임영웅과 톱육가 오월 말 파티에서 재회. 이찬원, 아무리 애써도 톱육는 같이 무대에 설 기회가 없어? 톱육 멤버들의 식사 중 무슨 일이야? 임영웅, 이찬원 안고 울었다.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은 창원 콘서트를 마친 뒤 톱육 멤버들이 함께 모여 만찬을 함께했다고 합니다. 오월은 임영웅과 톱육 멤버들 모두 바쁜 일정으로 틈틈이 만나는 시기다. 임영웅의 자택 식사에서 멤버들은 두 번의 콘서트를 무사히 마칠 수 있는 동시에 성공적인 앨범 발매에 대해 그에게 축하를 보냈습니다. 멤버들 모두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동안 이찬원은 깜짝 놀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톱육 멤버들은 처음에는 이찬원이 술을 좀 많이 마셔서 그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찬원이 술을 많이 마셔서 우는 것은 아닙니다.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무대처럼 멤버들이 언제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매일 같이 살면서 요리를 해줬던 시간이 그립다며 이제 시간이 빨리 가서 모든 게 원래대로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임영웅은 가장 중요한 것은 톱육 멤버들이 힘들 때 함께 있다는 것이라며 무슨 일이 있어도 팬들은 우리를 응원한다 며 이찬원을 껴안았습니다. 역시 톱육 멤버들의 솔로 활동은 팬들에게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. 멤버들 각자 스케줄이 있어서 자주 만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톱육는 또한 다른 멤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미디어에서 서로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을 제한합니다. 방송사가 주최하는 연말 무대에서는 톱육 멤버들이 한 무대에 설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기를 바랍니다. 가수 임영웅의 외로운 사람들 무대 영상이 칠백만 뷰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임영웅 에는 지난해 일월 구일 임영웅 외로운 사람들 사랑의 콜센터 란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. 해당 영상에는 지난 일월 팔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삼십칠 화 고음의 신 특집으로 꾸며진 방송에서 임영웅이 작가격리 당시 느꼈던 외로움을 담은 이정선의 외로운 사람들로 진심을 표현하며 높은 점수를 획득했습니다. 이날 임영웅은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힐링을 선사했습니다.